자, 환자분들이 얼굴이 처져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죠. 이쪽에 뭐가 이렇게 살이 이렇게 불독살 심술보처럼 쭉 처지는 게 보입니다. 이것 좀 어떻게 방법이 없나요? 라고 말하시는 분이 팔자주름 다음으로 많습니다. 뭐 이정재 씨 또는 뭐 신동엽 씨 보니까 어느 순간 그분들이 이렇게 볼에 이렇게 심술보가 있으시더라고요. 이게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가, 야, 정말 사람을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구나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불독살을 과연 오늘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 해부학적 구조를 한번 봐야 되겠죠? 옆에 한번 사진 보시죠. 얼굴에 뼈가 보이시죠? 지방도 보이시고 근육도 보이시고 가장 밑에 이제 살이 보이죠? 다른 그림 한번 보시겠습니다. 뼈에서부터 인대가 나와서 가지를 쳐서 지방을 지나서 피부를 딱 잡아주는 아주 유명한 그림인데요. 이 지방 쪽에 있는 이 실처럼 보이는 것들이 피부를 딱 잡아주는 단단한 콜라겐 인대들입니다. 자, 나이가 들면 중력 방향에 의해서 이 인대가 힘이 약해지겠죠. 밑으로 얼굴이 축 처지겠죠. 처지기 전, 처진 후, 그것을 우리가 사람 눈으로 봤을 때는 그림에서 보이시는 이분처럼 보이게 됩니다. 얼굴이 전반적으로 처지면서 특히 불독살이 도드라져 보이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불독살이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 불독살이 생긴다는 게 여기만 생기는 건 아니죠. 나이가 들면 얼굴이 지금 전반적으로 처지게 되잖아요. 피부 자체도 탄력이 떨어지고 좀 쭈글쭈글해지고 전체적으로 흐물흐물해지죠. 피부 자체가 건강해지지 않고 노화가 되는 것도 어느 정도 불독살의 원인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피부를 잡고 있는 인대 부분이 이제 힘이 약해지니까 밑으로 축 처지는 부분이 두 번째가 될 거고, 세 번째는 인대 사이사이에 있는 피부 밑에 있는 지방 조직이 볼륨이 변합니다. 어떤 부분에는 볼륨이 더 쌓이고 어떤 부분에는 그 지방의 볼륨이 줄게 되죠. 그래서 얼굴이 좀 울퉁불퉁하면서 불독살이 더 많이 보여줄 수 있고요. 또 하나의 원인은 얼굴 사이에 근육도 있잖아요. 이 근육이 나이가 들면 좀, 좀 위축해서 작아지겠죠. 그래서 근육 볼륨 자체가 작아지면 역시 얼굴이 쭉 꺼지게 되고 처지는 원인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뼈 자체도 사실은 우리가 좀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 이 얼굴 두개골 모양이 점점 점점 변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얼굴 형태가 변함으로써 불독살이 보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불독살을 어떻게 개선하면 될까요? 아까 제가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개선하면 불독살 좋아질 수 있습니다. 피부 자체는 사실은 지지인대랑 관계없지만 대표적으로 우리가 피부 결 자체를 좋게 하는 써마지를 한다거나, 요즘에 기미 치료할 때는 색소만 하는 게 아니라 피코 엠엘에이 또는 바늘 고주파 통해서 피부를 탄탄하게 하잖아요. 그냥 그림으로 보시죠. 육 회차 치료받는 분인데 치료 전과 육 회차를 한 거 보면 이분은 기미 없애면서 피부를 탄탄하게 했는데 불독살이 약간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피부 자체가 쫀쫀해지면 어느 정도 불독살도 개선됩니다. 이 부분을 기억하세요.
얼굴에 나이가 들면 지방이 분포해서 특정 부위는 쌓이고 특정 부분은 모자라게 되죠. 뭐 대표적으로 심술보 부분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방을 녹일 수도 있습니다. 요즘에 브이올렛과 같은 물질을 써서 지방을 녹이면 조금 개선이 되겠죠. 단 주의사항, 하필이면 근데 그 부분에 위로 올라오는 신경이 지나가게 됩니다. 브이올렛과 같은 지방을 녹이는 물질은 신경을 싸고 있는 지방막도 같이 파괴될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권해드리기에는 약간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다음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피부와 뼈 사이에서 그물 같은 인대 조직이 피부를 잡고 있다고 그랬죠. 이 부분이 처진다. 뭐 하면 될까요? 대표적인 게 울세라, 티타늄 리프팅, 인모드와 같이 그 해당 부분에 열적 자극을 줘서 새로운 인대 콜라겐을 재생시킴으로써 불독살을 좋게 하는 거죠. 주의사항은 우리 뼈 위에 얼굴 전체가 그물처럼 있기 때문에 불독살이 있다고 해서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얼굴 전체, 저 같은 경우는 관자 부위까지 같이 잡아서 전체적으로 올림으로써 불독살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진 보시죠. 자, 제가 치료했던 케이스인데 이분은 티타늄 리프팅과 국산 울세라, 아, 텐세라를 같이 했던 사진인데, 자, 치료 전, 자, 치료 후, 자, 불독살이 개선된 거 볼 수 있겠고요. 이분은 티타늄 리프팅만 하셨어요. 좀 연세가 조금 있으셨고 좀 얼굴 피부가 너무 얇아서 보시면 치료 전, 자, 치료 후 되게 자연스럽게 불독살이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관련돼서 한번 쭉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많은 선생님들이 그 얼굴 운동하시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관련된 논문을 또 찾아봤죠. 근데 안타깝게도 상당수 논문들이 통계학적으로 이렇게 유의할 정도는 아니다. 논문에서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말은 내가 웃어서 이걸 땡겨서 좋아지는 뜻이 아니라 내가 얼굴을 막 움직이면, 우리 근육을 계속 움직이면 근육이 점점 커지죠. 그런 것처럼 얼굴 근육이 약간씩 좀 비대해져서 얼굴이 좀 팽팽해짐으로써 좋아지는 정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때 제가 딱 의문이 들더라고요. 항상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지속 가능성이죠. 여러분들 하루에 한 십오 분, 이십 분까지 이렇게 막 이렇게 해보세요. <laughs> 이거 못합니다. 이거 하루 이틀은 하겠는데 평생 못해요. 제가 보기에는 얼굴 운동을 통해서 불독살 없어진다는 것은 조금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laughs> 이것저것 논문 좀 찾아봤습니다. 괜찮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우리 한때 이엠에스 운동 기억하시나요? 기계를 붙여서 기계가 진동을 줘서 근육이 운동을 자동적으로 떨게 되면 운동 효과가 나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을 얼굴에다가 대고 그 이엠에스를 했더니 얼굴에 근육이 진동이 되니까 정말 마치 얼굴 운동한 것처럼 좋아지냐라는 것에 대한 논문이 있더라고요. 건강한 여성, 평균 연령 사십삼 세 여성분들 백팔 명의 대상으로 하루에 이십 분간 이엠에스 기계를 주 오 일 동안 했습니다. 근육의 두께에 대해서는 아, 초음파를 이용해서 측정을 했고요. 운동을 하지 않은 분에 비해서 이엠에스 운동을 했던 분들이 근육 두께가 십팔 점 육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는 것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느끼는 주관적인 개선도 중요하겠죠. 이엠에스를 했던 환자분들 중 팔십 퍼센트 정도, 상당히 많죠, 이상이 볼륨이 증가하니까 어, 얼굴이 전반적으로 탄력이 생겼다, 톤이 좋아졌다, 뭔가 리프팅이 된 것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얼굴을 팽팽하고 리프팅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필러가 있죠. 마치 필러를 넣은 것처럼 근육이 젊은 시절처럼 두꺼워지니까 얼굴이 좀 팽팽해지고 볼륨감이 있어지니까 처짐이 개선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옆에 한번 사진 보시면 나이 많은 정치하시는 분들 보면 인상을 쭉 쓰고 있으면 이게 살이 쭉 처지는, 자, 그림 보면 되게 다 기억나시죠? 이거를 갖다가 하루 이틀을 괜찮은데 이게 습관적으로 정말 이걸 몇십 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처지는데 더 처지겠죠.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얼굴, 입술을 기준으로 근육이 위쪽 아래쪽에 서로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자꾸 밑에 입술을 밑으로 당기는 근육을 세게 쓰게 되면 그쪽 힘이 세지겠죠. 일단은 그런 입을 쭉 내리는 습관이 있다면 운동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런 습관을 버리는 게 좋고, 선생님 나 귀찮아요, 그런 거 못하겠어요 하는 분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보톡스를 하면 됩니다. 입술을 밑으로 당기는 근육에다가 보톡스를 놓게 되면 그 근육이 약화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입술이 약간 웃는 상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 하나에 볼 수 있는 거는 옆에서 그림을 보시면 음, 자갈턱 보톡스인데 이 부분은 역으로 피부를 위쪽으로 당기는 거죠. 다시 옆에 사진을 보시면 턱 쪽은 근육을 당기고 옆쪽 입 가는 밑으로 당기면 오히려 그 불독살이 더 두드러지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입술을 기준으로 바깥쪽에 있는 내리는 근육에다가 보톡스를 놓고 턱 근육을 놓게 되면 뭐 사진 보시면 딱 보이시죠? 보톡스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불독살이 개선됩니다. 그런데 동양인들이 서양인들에 비해서 조금 더 이렇게 쭉 처지는 좀 경향이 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은 근육 사진을 보시면 입술을 중심으로 이렇게 근육이 이렇게 쫙 모이는 게 보이시죠? 그 모이는 지점을 모듈루스라고 하는데 입술 갇히게 딱 모여있는 게 보이시죠? 동양인들은 그게 입술 바깥 일 센티미터, 그 밑에 일 센티미터, 즉 밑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서양인들에 비해서 구조적으로 밑으로 더 처지게 돼 있는 것이죠. 동양인들이 왜 더 처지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유가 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마지막은 사실 뭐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아까 말씀드렸죠. 얼굴 두 개가 뼈 자체로 나이가 들면 흡수돼서 점점 작아진다 그랬잖아요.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래도 뼈가 줄어드는 거를 조금 예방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고 음식을 대충 먹는다, 이거 안 됩니다. 영양 공급을 잘 해주셔야 되고, 특히 비타민 디, 뼈가 흡수되지 않도록, 특히 골다공증 생기지 않도록 그런 영양제도 잘 챙겨 드시면 얼굴에 골이 조금씩 감소하는 건 어쩔 수는 없지만 그런 것들을 최대한 지연시킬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불독살이 생기는 여러 가지 원인에 대해서 제가 논문을 들여 설명드렸죠. 그만큼 각각의 생기는 원인을 알고 그 원인에 대한 여러 가지 시술적인 방법, 운동하는 방법들을 잘 조합한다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